네, 극대 아니에요. 도함수의 그래프라고 했잖아. 부호만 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점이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었어? 그러니까 감소에서 증가로 바뀐 점이야. 그러니까 이 점이 극소인 점이에요. 여기가 뭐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뀌었죠, 도함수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었으니까 극대인 점이야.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뭘 묻고 있어? x가 극대값을 갖는 x, 극소값을 갖는 x를 구하라고 했는데 극대를 갖는 거? 어, x가 여기 얼마일 때? 이일 때요. 극소를 갖는 건 마이너스 일일 때. 그냥 이게 정답인 거야. 그럼 선생님 이렇게 꾸불꾸불 나와 있는 그래프가 도대체 어떻게 그려집니까? 라고 했으니까 잘 보세요. 이 그래프가 음수, 음수지. 그치? 그러니까 도함수의 부호가 음수니까 여기도 감소, 여기도 감소. 근데 도함수의 함수값이 영인 점이 있어. 도함수의 함수값이 영인 게 뭐라고 했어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거야. 그 값이라고. 그러니까 함수가 감소를 해. 중요한 건 x축이랑 어디서 만나는지 그건 몰라. 모르고 대략적으로 감소를 하다가 도함수가 영인 점이 여기죠. 그죠? 어. 그래서 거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구간을 딱 만들어. 그러다가 또 마이너스야? 그럼 감소예요. 그러니까 매끄럽게 가다가 감소 만드시고 어라? 여기선 극값을 가져야 하네. 그럼 다시 아래로 볼록인 모양의 극값을 갖도록 그래프를 그립니다. 그러다가 올라가는데 갑자기 다시 도함수가 영인 점이 만들어지는 거야. 근데 내려가지 않고 플러스야? 그럼 또 올려 보내주시고요. 그러다가 x가 이인 점이 극대를 가져야 돼. 극대는 삼 모양이잖아. 그러니까 증가하다가 이에서 감소하도록 그래프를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그래서 이 그래프를 이제 다르게 그려볼게요. 여기에 도함수가, 여기에 함수 에프엑스가 있어요. 우리는 이것만 가져옵니다. 지금 그래프가 대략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와서 이렇게 어, 이렇게 그렸다고 할게요. 그치? 그럼 이 점이 바로 마이너스 일이고 이 점이 현재 이인 점이에요. 그죠? 그래서 아까 그린 것처럼 여기다 도함수, 이게 바로 에프 다시 엑스예요. 에프 다시 엑스. 그럼 여기다가 이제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야 되는데 이 점이 음에서 양으로 바뀐 극소, 여기가 양에서 음으로 바뀐 극대. 그래서 x축의 위치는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여기는 점, 점, 그리고 점을 비춰봤을 때 감소하죠. 감소하다가 영인 점, 그리고 다시 감소하다가 어, 극값 가져야 되죠? 아, 죄송합니다. 일부러 이거 그렸는데 밑에다 그리려고. 자, 여기 내려갑니다. 감소하다가 영인 점, 그러다가 다시 감소해서 이 극소를 만들어. 그쵸? 그러다가 쭉 올라갈 더니 다시 X 영인 점 만들고 올라가. 그러다가 여기 극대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와 같은 형태의 그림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X축의 위치는 몰라요. 알았죠? 어, 그래서 요게 바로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이다.
그래서 그래프가 나왔다고 함부로 판단하지 마시고, 그래서 박스 쳤죠 아까? 얘는 f-x라는 거. 도함수는 뭐만 봐? 부호. 부호만 본다. 그 부호를 통해서 그래프의 기형을 해석할 수 있어야겠다라는 것이 요 소단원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죠? 어, 연습해 보세요.